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오랜만에 하이브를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 주가가 이제 워낙 이제 소외가 됐기 때문에 걱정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하락의 이유가 무엇인지, 앞으로 전망은 어떤지, 자, 함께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새로운 유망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진단 장비 키트 전문업체 바이오다인이라는 종목인데요. 다소 좀 공격적인 종목이 있는데 잠시 후에 이제 그 자료를 보시면서 투자 성향에 맞는 분이라면 적극적으로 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실적이 이제 그 대폭적으로 좋아진다는 그런 전망들이 많이 있는데요. 자, 잠시 후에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이제 하이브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엔비디아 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사실 그 엔비디아 하면은 글로벌 증시 전체의 어떤 그 주도주 맥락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오를 때는 사실 고금리 하에서 이제 가능했죠. 근데 최근 이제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이 또 상당 부분 현실화가 되고 있으면서 상승 탄력이 좀 다소 둔화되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그 지금 일봉 차트 하나 갖고 단순한 하나로 이제 전체를 판단하기 그렇지만, 최근 주가를 보게 되면 6월 20일 날 이제 140달러 고점을 찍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그 고점이 이제 135달러인데요. 고점과 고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일반론적으로 이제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것은, 금리 인하라는 것은 굉장히 호재로 작용하는데, 호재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이제 못 오른 것이죠. 지금 최근에 이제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을 통해서 오히려 이제 그 차익 매물 혹은 이익 실현 매물들이 출회가 된다고 하는데, 자, 하여튼 그 좀 더 주고 봐야 되겠지만, 만약에 이제 엔비디아 주가가 추가적으로 이제 조정이 가능하다면, 고금리 하에서 올랐던 종목들은 이제 그 사실 그 조정이 불가피할 것 같고, 상대적으로 이제 고금리에서 피해를 받던 종목들이죠. 그런 종목들 대부분 이제 그 성장주들이 많습니다. 성장주, 소외주들, 낙폭과대주 이런 종목군들에는 이제 상당 부분 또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역시 그 엔터섹터, 하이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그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작용되면서 또 기존의 주도주, 지금 이제 글로벌 증시를 따지게 되면 엔비디아가 있지만, 국내에서 본다면 단순하게 삼성전자, 하이닉스, 혹은 이제 현대차 정도가 있죠. 이들 종목이 너무 또 급격하게 조정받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시장 자체가 이제 투자 심리가 워낙 식어버리기 때문에 안 되고, 적당하게 이제 조정이 지속이 된다면 하이브가 오를 수 있는 환경은 상당히 유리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그 바이오주들도 이제 대표적인 성장 중에 하나인데, 바이오주들도 그렇고 또 엔터주들도 나름대로 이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인데, 그 반등의 이유는 뭐냐면 엔비디아가 조정을 받고 국내에서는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상대적으로 소외주, 성장주 쪽으로 매기가 이어지는 그런 어떤 그 역학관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이제 위에 차트가 이제 하이닉스입니다. 하이닉스가 되겠고, 아래 차트가 지금 그 하이브가 되겠는데요. 지금 이제 기간은 이제 뭐 하루에 오차도 없이 동일합니다. 동일하고, 여하튼 간에 하이닉스가 오르는 환경 속에서 이제 그 상대적으로 하이브는 조정을 받고 말하는데, 하이닉스가 오른 것은 고금리 하에서 이제 가능했고요. 자, 그런데 이제 특히 이제 오늘 같은 경우 이제 그 뭐 반도체 섹터도 그렇고 자동차 섹터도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하이브를 포함해서 엔터 섹터 혹은 바이오 섹터가 조정, 엔터 섹터나 바이오 섹터가 이제 강세를 보이는 것은 반도체라든가 자동차 이런 것들이 조정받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보는 거죠. 물론 이제 급격한 조정은 바람직하지 않지만 여하튼간에 기존 주도주 섹터죠. 기존 주도주 섹터들이 조정을 받는다면 하이브가 오를 수 있는 엔터라든가 혹은 전반적으로 이제 그 성장주 전반이 오를 수 있는 좋은 환경이 제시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제 그 한 화면에 이제 4개 차트가 있습니다. 좌상단이 하이브, 우상단이 이제 JYP, 좌단이 YG엔터테인먼트, 우하단이 이제 SM이 되겠는데, 상대적으로 지금 하이브가 좀 제일 약해요. 지금 현재 시간이 12시 21분을 통과하고 있는데, 하이브 주가는 플러스 400원, YG도 약하네요. YG는 플러스 100원, SM 플러스 1000원, 그리고 JYP가 그래서 3%대 한 1800원 정도 강세를 보고 있는데, 상대적으로 JYP가 가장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JYP가 지금도 주가가 이제 고점 대비 워낙 많이 빠졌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PBR이 지금 6배가 넘습니다. 6.1, 2배 정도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참고로 지금 그 JYP 같은 경우는 최고점이 14만 6천 원이 14만 6천 원에서 5만 7천 원까지 빠졌어요. 그런데도 지금 PBR이 6배. 상대적으로 하이브는 이제 PBR이 한 2.1배, 2배 정도, 한 2.0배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이브가 최근에 물론 주가가 빠지니까 자꾸 이제 악재가 나오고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하튼 간에 하이브는 지금 이제 재평가 과정이에요. 재평가. 그래서 우리가 지금 현재 가격대 부분에서 30만 원 정도를 유지해야지만 그 정상적인 가격대로 본 거죠. 30만 원을 넘어서게 되면 이제 그 프리미엄이 작용되는 거고, 30만 원이 깨지게 되면 이제 그 디스카운트라고 보는 거죠. 지금은 이제 상당 부분 이제 디스카운트 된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뭐 제 얘기가 전부는 아니겠지만, 제가 이제 뭐 회원분들이라든가 이제 사실 또 글을 쓸 때, 하이브에 대해서 글을 쓸 때는 기본적으로 우리는 이제 30만 원 정도까지는 갖고 가자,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거든요. 자, 그렇게 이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여하튼간에 오늘 이제 엔터 섹터, 바이오 섹터가 됐든 엔터 섹터 전반이 강한 이유는 기존의 주도주 삼성전자라든가 하이닉스, 현대차, 기아 이런 종목들이 조정받기 때문에 어떤 그 시장의 어떤 그 역학관계상 강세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반도체, 자동차 섹터가 조정을 받아진다면 뭐 하이브를 비롯해서 성장주 전반이 오를 수 있는 상당히 유리한 그런 환경이 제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7월 들어서 이제 증권사 보고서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그 6월 달까지는 대체적으로 이제 그 올해 예상 영업이익을 다 3천억 이상을 다 보고 있었는데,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증권사에서 좀 비겁한 것 같아요. 증권사 계속해서 목표 가격을 낮추고 또 이제 그 실적 전망치도 상당히 또 그 예전에 긍정적이어서 보수적 혹은 부정적으로 내는 경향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최근 보고서가 이제 7월 10일자 보고서가 되겠는데, 현대차 증권 보고서인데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2,400억이요. 작년에 이제 2,970억이었죠. 자, 그리고 NH투자증권 2,900억, 삼성증권 2,780억, 유안타증권 2,760억, 미래에셋증권이 2,980억, 2,890억, 2,710억, 대신증권이 3,020억 정도에서 대체적으로 최근에 나온 보고서를 보면 다 이제 그 3,000억을 2,000억 대요. 혹은 작년보다 2023년보다 못한 그런 그 전망치들을 내고 있거든요. 실제 사실 1분기하고 2분기는 비용이 뭐 하여튼 그 신인 어떤 그 아티스트 데뷔 등에서 비용들이 많이 들고 또 뭐 기대했던 그 게임이 IM 사업 게임이 좀 부진을 했기 때문에 상반기 실적은 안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설프게 하반기까지 안 좋게 보는 경향인데, 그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된다. 지금 이제 그 위버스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실적이 가시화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그 UMG, 유니버셜 뮤직 그룹하고 이제 전략적 제휴를 체결했죠. 저는 굉장히 크다고 봐요. 하나 좀 아쉬운 것은 이제 그 캐치아이가 데뷔를 했죠. 이제 6월 28일 데뷔를 했는데, 제가 이제 그 뭡니까 보고서라든가 관련된 기사, 캐치아이 관련 기사를 보니까 크게 이슈화가 되지 못하고 있어요. 그것도 주가 부진의 한 가지 어떤 그 이유가 아닌가 이게 보고 있는데, 하여튼 주가는 뭐 절대 바닥 수준이니까 추이를 좀 더 관찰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제가 마이너스 100원에서 제가 캡처를 잡았습니다. 마이너스 100원에서 이제 19만 원인데요. 보시게 되면 밑에 제가 이제 수평선으로 원하는데, 작년도 이제 그 11월 달 저점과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이제 3월 달 저점, 그리고 이제 올해 또 5월 달 저점, 그래서 현재 저점까지 저점이 4개가 일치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흔히 이제 그 다중 지지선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정도 가격대 18만 원대 뭐 중후반 정도, 그 정도를 하향 이탈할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시장이 크게 왜곡되지 않고서는 하향 이탈할 가능성이 좀 희박하지 않을까 싶고요. 주가라는 게 기본적으로 속성이 그렇습니다. 조정받을 때 장기간 지루하게 조정받는데 한번 본격적으로 오르게 되면 굉장히 짧은 시간에 빨리 올라가는 게 특성이에요. 그래서 그냥 간혹가다 뭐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뭐 그렇게 좀 의심을 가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전혀 의미가 없고요. 정 뭐 매도하고 싶다면은 저는 30만 원대를 제시해드리고 싶은데, 정 매도를 하시고 싶다 그러면 뭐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한 25, 6만 원 정도, 그 정도에서는 뭐 한번 팔아볼 만하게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 기본적으로 이제 30만 원 정도까지는 끌고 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그 바이오다인입니다. 바이오다인. 아래 보시게 되면 이제 액상세포 검사 LBC라합니다. LBC 진단기기 그리고 진단시약 키트 제조업체가 되겠는데요. 특히 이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이제 지금 이제 자궁경부암이죠. 지금 이제 그 WTO에 의하면은 지금 여성암 발병률 중에서 지금 자궁경부암이 이제 두 번째로 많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앞으로 2030년까지 전 세계 여성의 이제 70%까지 검진율을 높일 것이다라는 이제 또 권고사항이죠. 뭐 강제사항은 이제 아니라고 봐야 되겠고, 핵심 포인트는 이제 로슈와의 계약이죠. 지난주 2019년도 로슈와 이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체결과 함께 또 실적도 그 발로에서 실적이 좀 일정 부분 상당히 좋아졌고, 2039년까지, 그러니까 2019년서부터 2039년인데 이게 5년 단위로 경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계약은 또 2025년에 계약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빠르면 이제 연말서부터 그 관련된 어떤 모멘텀이 본격 이제 작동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얼마 전에 또 주가가 또 이슈가 된 게 뭐냐면 로슈의 그 기업 IR에서 바이오다인 그 기술이 탑재된 장비를 공개했다는 그런 소식과 함께 또 바이오다인이 또 그 깜짝 또 상승을 보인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그 자궁경부암이 가장 강력한 이제 모멘텀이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런 그 자궁경부암 관련돼서 특허 보유가 이제 전 세계에서 3사가 유리합니다. 바이오다인 포함해서 3사가 유리한데, 그 중에서 사실상 홀로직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나스닥에 상장된 회사고, 앞서 이제 그 제가 살펴보니까 그 시가총액이 24조가 넘습니다. 자, 실제로 이제 홀로직이 독점을 하고 있는데, 기술력 차이는 특히 이제 암으로 인식할 수 있는, 판단할 수 있는 그 민감도 검사하는 게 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홀로직은 한 50% 정도인데, 지금 바이오다인 같은 경우는 제가 73% 정도까지라고 그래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그 기술적인 차원에서는 세계적인 어떤 기술력이 검증이 되어 있고요. 이제 WTO에서 이제 그 사실 이제 WTO에서 이제 제품을 기업과 이제 그 제품을 선택을 하겠죠. 그럴 때는 이제 그 바이오다인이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차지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어 있고요. 또 이제 그 바이오다인 같은 경우는 로슈라는 이제 세계적 뭐 세계 최고 기업이죠. 로슈라는 이제 최고의 어떤 그 백그라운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또 기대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회원들께는 이제 회사 개요서부터 뭐 상승 논리, 뭐 전략에 대해서 이제 세부 사항을 문자로 이제 그 보내드렸는데요. 하여튼 제가 뭐 좋게 본다고 무조건 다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이 장기 연봉 차트입니다. 연봉 차트인데 연봉상 보시게 되면 역사적 고점 돌파를 할 건가 지금 시도하는 그런 차원인데, 저는 뭐 당연히 돌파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다소 좀 공격적인 종목이죠. 제가 이제 오프닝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요. 자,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는 뭐 상한가가 들어왔다, 주가가 급등했다, 급락했다가 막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만 뭐 한 5,000원, 6,000원대 굉장히 강력한 저항선이 작용하고 있어요. 지금 그 물량을 소화해 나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저는 이제 보여주고 있거든요. 워낙 이제 사실 좀 공격적인 종목이기 때문에 좀 안정성을 선호하는 분들은 맞지 않지만 내 투자 성향에는 맞다라는 분들은 손절매 가격을 아예 정해버리고 매매하세요. 나는 그래서 손절매 가격을 <clears throat> 13,500원을 내가 정해놨다. 13,500원이 깨지면 난 무조건 팔겠다. 그러면 그런 전제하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뭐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다 보고 또 저희 오죽하면 또 저희 회원들께 또 추천을 해드렸는데, 하여튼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이제 그 방송 시간 중에서 또 그 전체를 분석하기 또 쉽지가 않죠. 예, 보고서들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다른 어떤 그 중소집에서 제법 나와 있으니까 자세하게 한번 읽어보시고, 야, 이거 맞는 것 같다라면 한번 적극적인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보여주겠습니다. 저희 그 회원 모집 관련해서 가입 금액이 이제 3개월 150만 원 단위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 부가세 포함하니까 경제적으로 크게 부담은 좀 덜하지 않을까 싶고요. 정보 제공 내용은 이제 아래와 같고, 자, 저희 회사 계좌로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주간 고생 많으셨고 저는 또 다음 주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